샬롬, 주님의 은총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성금요일입니다. 예수님이 희생당하시고 죽으신 그 십자가의 의미를 새기면서 오늘 하루를 경건하고도 또 엄숙한 가운데 기도하면서 지나시기를 바랍니다. 또 저녁에는 성찬 예배에 참여하셔서 예수님의 희생과 죽으심, 십자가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예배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하고요. 이제 부활주일 맞이하는 우리 가운데 부활의 큰 기쁨, 영광, 또 승리가 여러분 가운데 또 예배하는 우리 모두 가운데 임하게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부활주일 예배의 자리로 힘차게 나아오시기 바랍니다. 우리 온 가족들과 함께 또 전도해야 할 분들이 있으면 또 함께 초청하고 또 초대해야 할 분들이 있으면 함께 좀 연락하셔서 이 부활의 기쁨을 함께 누릴 수 있는 복된 예배의 자리로 부활절 예배로 나오시기를 원하고 또 감사의 예물, 정성껏 절기 예물 준비하셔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런 예배자 되시기를 사모하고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가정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구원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오늘 속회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흠도 죄도 없는 당신이 깊이 감춰둔 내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어린 양 속죄의 제물 되어 저주받은 나무에 달리셨네.
예수, 흠도 죄도 없는 당신이 깊이 감춰둔 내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어린 양 속죄의 제물 되어 저주받은 나무에 달리셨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당신이 행하신 일 모든 약속을 다 잊고 십자가에 예수를 매달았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나의 모든 죄를 지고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못 박았습니다. 예수 참사랑과 평화의 주님, 소망 없이 멀어진 우리를 하나님과 온전히 화목해 하기 위해 십자가로 막힌 담 허무셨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다시 바라봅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이 행하신 일 흔들리지 않는 사랑, 깨지지 않는 약속 붙들겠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다시 바라봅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사랑합니다. 갚을 수 없는 사랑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사랑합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다시 바라봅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이 행하신 일 흔들리지 않는 사랑, 깨지지 않는 약속 붙들겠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다시 바라봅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사랑합니다. 갚을 수 없는 사랑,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사랑합니다. 갚을 수 없는 사랑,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사랑합니다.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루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마리아야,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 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11절에서 31절 말씀에 의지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라는 속회문고의 말씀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부활은 예수님의 생각, 인간의 생각과 상식으로는 도저히 믿기 어려운 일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따랐던 제자들도 예수님의 부활을 쉽게 그냥 그대로 믿을 수는 없었습니다. 제자들을 비롯한 모든 사람이 부활이 실제로 일어났음을 믿기 원하신 바로 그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부활하신 그 몸으로 제자들을 만나 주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에게 일어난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세 가지 생각해 보죠. 첫째는 부활의 첫 번째 증인이 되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장 먼저 만난 사람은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제일 먼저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던 마리아는 그 빈 무덤을 보고 이 소식을 베드로와 요한에게 가서 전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빈 무덤만 보고 그냥 돌아갔지만 마리아는 무덤 밖에 남아서 예수님의 시신을 잃어버렸다는 슬픔에 울고 있었습니다. 이때에 마리아 앞에 나타난 예수님께서 바로 제자들에 가서 자신의 부활의 소식을 전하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을 향한 사랑에 새벽부터 무덤을 찾은 마리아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장 먼저 만나고 또 그 기쁜 소식을 전하는 첫 번째 부활의 첫 증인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만이 그 영혼을 구원하시는 부활의 증인으로 쓰임 받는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평강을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안식 후 첫날, 바로 부활절이죠. 부활하신 예수님은 숨어있던 제자들을 찾아가 평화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숨을 불어넣으시고 성령을 받으라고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뒤 제자들은 스승을 잃은 상실감과 죽음에 대한 두려움으로 숨어 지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저들을 직접 찾아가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 앞에서 부활하신 몸을 보여주셨고 또 생생하게 숨을 내쉬셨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또한 예수님을 잃은 상실에 대한 슬픔에서 벗어나서 비로소 평강과 기쁨을 얻게 된 것입니다. 죽음의 두려움을 극복하고 참된 평강을 얻으려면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예수님이 약속하신 그 성령을 받을 때 세상의 불안과 두려움 없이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을 비로소 하나님이라고 믿게 되었습니다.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처음 찾아오셨을 때 그곳에서 있지 않았죠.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의 소식을 들었지만 도마는 도무지 믿을 수 없었던 거죠. 그는 직접 자신의 눈으로 못자국을 보고 손으로 못자국을 만져보기 전에는 자기 동료들, 자기 친구들의 말을 믿지 못하겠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처음 제자들을 만난 지 여드레 만에 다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도마에게 다가가서 부활의 몸을 보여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보지 못하고 믿는 믿음이 진짜 참 믿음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순간 도마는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라며 그 믿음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예수님이 나를 위해 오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고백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만날 때 우리는 진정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시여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이 부활의 증인이 되어 마음의 평화를 회복하고 예수님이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되었습니다. 사도 요한이 이 복음서를 기록한 이유는 부활의 믿음을 통해서 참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고자 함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부활의 믿음을 얻은 사람은 예수님의 부활에 동참하며 영생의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지신 예수님, 그 거룩하신 은혜, 그 희생으로 인하여 우리가 구원받고 생명을 얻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비록 오늘 십자가에 지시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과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심을 믿고 그 믿음으로 주님을 영접하며 오늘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부활하신 주님, 오늘 우리가 그 부활을 경험하는 부활의 첫 증인 되게 하여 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실 때에 평강과 기쁨을 늘 누리게 하여 주시며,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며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 가운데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 지신 예수님, 주님의 죽으심을 뛰어넘어 부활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사망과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기쁨으로 부활의 영광과 찬송 가운데 주님의 영광과 부활의 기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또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구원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 모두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또 부활의 영광과 큰 기쁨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가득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